반갑습니다. 부동산 투자 여행의 박일입니다. 요즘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거기에다가 델타 코로나 바이러스와 더불어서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각자가 건강에 유의하는 것이 가장 좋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대다수의 사람들은 항상 자식들에게 하는 말이 있죠. 그 하는 말들은 거의 다가 비슷해 보입니다. 늘 하는 말이 공부 열심히 해라. 그래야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들 많이 하죠. 그러나 현실은 학교 성적이 성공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흔히들 남자들이 하는 말이 있죠. 옛날에 자기보다 공부도 못하는 사람이 어느 날 보니까 출세해서 잘난 척 하더라고 하는 말 많이들 합니다. 세상은 참 아이러니하죠. 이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성공의 잣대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사회적 지위가 높은지 얼마나 잘 사는지가 일반적인 기준이죠. 한 번쯤 우리도 각자 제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짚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식들에게 너무도 쉽게 공부 열심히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은 인생을 제대로 살고 있는지 되돌아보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기는 하기 싫어하면서 자식들에게 강요하여 외면당하고 있지는 않는지, 또는 강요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막무가내로 공부를 강요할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 다른 불편한 진실은 잘난 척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성공이라는 것은 성공한 일보다는 친구들을 위해서 실패했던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런 친구를 말입니다. 그런 친구를 친구들은 좋아합니다. 반면에 자기 자랑을 늘어놓거나 성공담을 거창하게 이야기하는 친구는 싫어합니다.
자, 돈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나누어 쓸 줄 알아야 됩니다. 돈을 나누었다가 합해도 언제나 그 총합은 같습니다. 그러나 정보나 지식은 나누면 항상 나눈 만큼 커집니다. 회사나 사회생활에서 얻은 좋은 정보나 지식을 자기만 가지고 나누지 못하는 사람은 발전이 없습니다. 정보나 지식은 나누면 나눌수록 그 크기가 점점 커집니다. 중요한 정보나 지식을 나누면 결국 더 많은 정보들이 다시 자기에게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지금 말하는 것은 생활의 지혜나 재테크 혹은 삶의 지혜 같은 일상적인 정보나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책은 많은 정보와 지식을 공유하게 하는 수단입니다. 독서는 잘 아시겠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사회의 변화 속도가 빠른 요즘의 경우에 정보와 지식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은 재임 시절 연간 230권의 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퇴임 후에는 연간 300권 이상의 책을 읽는다고 했습니다. 책에서 지식을 찾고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땅 투자의 시작도 책을 통해서 기초부터 하나하나 실력을 쌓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든든하고 내실 있는 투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강의하는 유튜브 강의는 투기를 부추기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기초부터 하나하나를 지식을 전달하는 지식의 창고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유튜브와는 다르게 조금 지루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내용에 들어가서는 아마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강의를 듣다 보면은 어느새 여러분들도 중수, 고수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아마 분명하게 느낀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더운 여름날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